아, 얘들아 안녕. 할아버지야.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날기새 스쿨 잊지 않고 찾아와줘서 고맙다. 어, 오늘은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에서 십사 절 할아버지가 읽을게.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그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육 절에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 있어. 항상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그런데 그게 가능할까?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을까? 아, 할아버지는 어렸을 때 운동하는 걸 참 좋아했어. 그리고 어, 그냥 우리 친구들 비교하면 할아버지가 조금 더 잘했던 것 같아. 운동신경을 하나님이 주셨던 것 같아. 아, 중학교 이 학년 때, 그때 우리 한국에 처음으로 동대문에 실내 스케이트장이 생겼어. 스케이트는 겨울에만 타는 건데, 어, 실내 스케이트장이 생겼는데 학교 체육 시간에 거기 가서 스케이트를 배우는 시간이 있었어. 어, 그래서 첫날 가서 스케이트를 배웠는데 어, 너무 재밌더라. 할아버지는 첫 번째 날에 이렇게 코너링 하는 것까지 다 할 수 있었거든. 아, 스케이트 타는 게 너무 재밌는 거야. 그래서 집에 돌아와서 중학교 이 학년 때인데 할아버지가 우리 아버지한테 에, 나 스케이트 하나만 사주세요 라고 부탁을 했어. 근데 우리 집이 워낙 가난했거든. 어, 그래서 사실은 스케이트 사줄 형편이 못 됐어. 보통 다른 아버지 같았으면 얘 이 자식아 중학교 이 학년이나 되던 놈이 우리 집이 얼마나 가난한지 너 알지도 못하냐? 밥 먹기도 바쁜데 스케이트는 무슨 스케이트, 이렇게 아마 야단쳤을 텐데 우리 아버지는 안 그러셨어. 그냥 고개를 툭 숙이시더니 야, 미안하다 그러셨어요. 할아버지가 깜짝 놀랐어. 아, 야, 스케이트도 하나 못 사주고 정말 미안하다. 우리 아버지는 정말 그렇게 생각하셨거든. 그래서 할아버지가 얼마나 미안했는지 몰라. 아, 그래서 어, 다시는 스케이트 사달라는 말 안 했지. 그런데 한 한두 달 지났나? 어, 우리 아버지가 스케이트 사러 가자 그러시는 거야. 할아, 우리 아버지가 어, 나 스케이트 사주고 싶어서 어, 돈을 많이, 뭐, 열심히 모으셨던 것 같아. 그래서 동대문에 나가서 할아버지는 아직도 그 스케이트 팔던 가게 이름 아직도 기억한다. 오륜체육사라는 데가 있었어. 동대문 운동장. 어, 거기 가서 스케이트를 사왔어. 얼마나 좋았겠냐. 얼마나 기뻤겠냐. 그때는 에, 이렇게 중랑교, 중랑천에서 스케이트장이 있었거든, 겨울에.
청룡 스케이트장, 비오 스케이트장 그랬는데, 아, 이게 날이 밝아야 스케이트장을 갈 텐데 날이 알 받는 거야. 자다 깨면 새벽 네 시, 또 깨면 다섯 시. 그러다가 스케이트장에 다녔던 기억이 있어. 그때는 그 스케이트 하나만 있어도 그렇게 행복하고 기쁘더라. 그런데 지금도 스케이트 때문에 할아버지가 그렇게 설레이고 기뻐할까? 우리 집엔 이제 스케이트 없어. 탈 생각지도 못하지. 그래서 한때 좋아하다가 지나간 거야. 할아버지는 팔십이 년도에 처음 자가용을 갖게 됐어. 어, 할아버지가 좀 큰 교회 부목사로 갔더니 어, 심방할 때가 많아가지고 한국교회에서 아마 처음으로 부목사들에게 자가용 한 대씩 줬을 때일 거야. 어, 할아버지가 처음 탄 차는 포니원이라는 차야. 어, 다 이제 꼬물딱지가 돼서 <laughs> 녹슬고 뭐 그런 차였지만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 어, 자가용이 생겼으니까. 팔십삼 년도에는 교회가 새 차로 바꿔졌어. 어, 대우에서 나온 천삼백 씨씨 맵시나라는 차가 있었는데 그 새 차잖아. 얼마나 행복했겠냐. 좋았지. 좋았어. 지금 할아버지는 꽤 좋은 차 타고 다녀. 우리 아들이 사줬거든. 아주 좋은 차 사줬어. 좋았지. 좀 부담도 되지만, 아, 좋지. 좋지만 이제, 어, 한 삼 년 차 됐거든. 지금도 좋을까? 아, 좋지. 그러나 그전만큼 그렇게 좋지는 않아. 너희들 학교에서 배웠는지 모르지만 고등학생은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 좀 어렵지? 한계 효용. 최고로 만족하는 그 효용 가치는 갈수록 떨어진다는 거야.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뭔가 하면 사과가 하나밖에 없어. 그럼 그거 하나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니? 근데 사과가 많아. 그래서 실컷 먹었어. 두 개, 세 개 먹었는데 네 개째 먹을 때도 첫 번째 먹은 사과처럼 맛있을까? 사과는 똑같은 사과인데. 아니야. 그 한계 효용, 그 사과를 먹음으로 내가 느낄 수 있는 행복, 기쁨, 맛의 한계 가치는 갈수록 점점 점점 떨어진다는 거야. 그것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한다는 게 불가능해. 돈 많은 사람은 늘 기뻐할까? 아, 처음엔 좋지만 그저 그러고 그렇지. 할아버지가 가끔 얘기했나? 할아버지는 육십구 년도에 세운상가 점원 노릇 했었어. 그때 월급이 만 원이었다니까. 지금 할아버지 뭐 은퇴하고 연금 받지만 연금만 해도 그거에서 수백 배 될걸?
그렇지, 뭐 몇백만 원 받으니까. 그렇잖아. 그러면 아, 좋지. 만 원 월급 갖고 사는 때는 뭐 아프리카 사람들보다도 더 가난했을런지 모르지만, 아, 지금 자가용도 타고 벤츠도 타고 <laughs> 너무 좋지만 그게 그렇게 항상 우리를 기쁘게 하는 건 아니야. 그래서 그것들로 가지고 늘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행복하게 살려고 하는 일은 헛된 일이야. 마치 신기루를 쫓아가는 것과 같다고 얘기할 수 있지. 그런데 하나님이 항상 기뻐하라 그러셨잖아. 어, 하나님 이상하지 않아? 할 수도 없는 걸 왜 우리 보러 하라 그러지? 뭐 약 오실, 약 올리려고 그러시나? 그게 아니겠지. 항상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으니까 기뻐하라 그러셨겠지. 할 수도 없는 걸 왜 하라 그러시겠냐? 그런데 어, 벤츠를 타도 항상 기쁘지는 않은데, 어, 스케이트 샀다고 며칠 기쁘지 그게 매일 기쁜 건 아닌데 어떻게 하면 항상 기뻐하며 살 수 있죠? 그럴 때 그 성경이 아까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항상 기뻐하라, 십칠 절 쉬지 말고 기도하라, 십팔 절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께 늘 기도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모든 일에도 범사, 모든 일, 평범한 일들, 뭐 작은 일에도 감사할 줄 알면서 살면 항상 기쁘다. 이 말씀 속에 항상 기뻐하는 비결이 있어. 범사에 감사하면 항상 기쁠 수 있어. 모든 게 다 감사한 거야. 그렇게 하면 기쁘지. 감사한데 어떻게 슬플 수가 있냐? 감사한데 어떻게 화가 날 수가 있냐? 그치? 감사한데 어떻게 불행할 수가 있냐? 감사하면 기쁜 거지. 그러니까 감사와 기쁨은 같이 붙어 있는 거야. 쉬지 않고 기도해서 하나님께 모든 범사에 감사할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면, 모든 것이 은혜인 줄을 알게 되면, 어제 우리 한번 그 얘기했지, 모든 것이 은혜였어 하는 찬송가 가사도 할아버지가 읽었잖아. 정말 그렇게 된다면 모든 것이 은혜인 줄을 알고 감사하면서 살게 되면 그 사람은 항상 기쁠 거야. 그래서 하나님께 감사할 줄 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일인지 모르는데 오늘 이 시편 기자는 그 복을 받았더라. 그치? 십이 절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그러니까 자기 삶이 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걸 안 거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 앞에서 나는 나의 서원을 여호와께 갚으리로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살면 하나님이 우선 행복하실 거야. 감사할 줄 아는 사람 때문에 하나님이 기쁘시겠지. 근데 하나님만 기뻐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하며 사는 사람도 기쁜 거야. 너희들 돈 많이 번다고 항상 기쁠 수 없어. 성공했다고 항상 기쁠 수 없어. 욕심내던 거 가졌다고 그게 그렇게 오래 가는 게 아니야. 한계, 효용, 체감의 법칙이 작용하는 거야. 항상 기쁘게 행복하게 살려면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할 줄 아는 성숙한 사람이 되는 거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막내 손자는 이제 세 돌 갓 지났어. 선욱이. 어, 우리 선욱이는 이제 말 이제 갓 배우기 시작하잖아. 이제 모든 기능과 능력들이 이제 생겨나는 건데 아직 생겨나지 않은 기능이 있어. 뭔지 아니? 많이 있지. 감사할 줄 아는 기능이 아직 생기질 않았어. 그 아이는 부모, 엄마, 아빠, 할머니, 할아버지 모두가 자기에게 다 잘해줘도 그게 당연한 거라고 생각하지, 그게 감사한 거라고, 그거는 굉장히 성숙했을 때 생기는 감정이거든. 그러니까 아직 멀었지. 아, 이 자식은 그렇게 하던데 감사할 줄도 몰라. 감사를 말로는 가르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은 가르치지만 그 감정은 몰라. 왜? 세 살이니까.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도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있어. 그는 미숙한 거야. 성숙한 사람에게 나타나는 가장 중요한 것은 감사를 하는 거야. 은혜를 아는 거야. 근데 그렇게 살면 항상 기쁘게 살 수 있어. 너희들 감사할 줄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살아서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살아서 항상 기쁘고 행복하게 사는 복을 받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할아버지가 한번 기도할게. 하나님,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삶이 성숙해져서 은혜를 알고 감사를 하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되게 해주세요. 모든 것에 감사할 줄 알고 모든 것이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으므로 항상 기뻐하고 늘 행복한 천국의 삶 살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항상 기뻐하고 행복하게 살려면 감사를 늘 연습해야 돼. 당연한 거로 생각하지 말고 부모님이 해주는 것도 엄마 아빠가 하는 거 당연한 일이지. 그건 미숙한 거야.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은혜를 알고 부모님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도 또 많은 사람에게도 작은 것 하나에도 감사할 줄 알면서 사는 사람이 되어서 항상 기뻐하는 복을 받는 우리 날기새 스쿨 어린이들 다 되기를 바란다. 알았지?
우리 내일 또 보자. 할아버지가 너희들 많이 사랑해. 안녕.